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유흥업소 집합금지가 확대되면서 출장 성매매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인터넷 시민감사단이 지난해 온라인 모니터링을 통해 신고한 성매매 유해 정보는 육만 천팔백구십이 건이었습니다. 십 년간 한 해 평균인 오만 칠백팔십팔 건보다 늘어난 수치인데요. 특히 출장 성매매 광고와 채팅 앱 등을 활용한 조건 만남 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오늘 스물다섯 번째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국토교통부와 기획재정부 등은 오늘 오전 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과 당정협의회를 진행한 뒤 공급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서울의 이십삼만 호, 전국적으로는 팔십만 호를 웃도는 대규모 주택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앞서 공급 물량 확보를 위해 역세권 주거지역 용적률을 최대 칠백 퍼센트까지 허용했는데요. 이번에는 재개발과 재건축을 활성화하기 위해 주민 동의 요건을 완화하는 방안도 포함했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와 무소속 금태섭 전 의원이 오늘 국회에서 단일화 방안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안 대표는 앞서 금 전 의원이 제안한 단일화 제안을 수락했는데요. 일 차 단일화 경선에서 선정된 후보와 국민의힘 후보가 이 차 단일화 경선을 통해 범야권 후보 단일화를 이룬다는 방향의 공감대를 이룬 상황입니다. 양측은 회동에서 경선을 위한 토론 방식이나 시기, 그리고 여론조사 방식 등을 놓고 조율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가 오늘부터 사 일간 정치와 외교, 통일 안보 분야에 대한 대정부 질문을 진행합니다. 오늘 정치 분야를 시작으로 오 일에는 경제, 팔 일에는 교육과 사회 문화 분야에 대한 대정부 질문이 이어질 예정인데요. 정부가 북한의 원전을 건설해주는 방안을 추진했다는 원전 건설 추진 의혹을 두고 거센 공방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홍준표 무소속 의원은 오늘 정세균 국무총리를 상대로 국회 대정부 질문에 나섰습니다. 국제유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 따르면 삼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전달보다 배럴당 일 점 칠 퍼센트 오른 오십오 점 육구 달러의 거래를 마쳤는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가 본격화되기 전인 지난해 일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주요 산유국들의 감산 이행과 미국의 재고 감소가 영향을 끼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한국 영화 미나리가 세계적인 미국 영화제 골든글로브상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여기 대체 어디야?
미나리는 한국계 미국 이민자 가족 이야기를 다룬 영화인데요.
우리 새로 시작한다고 그랬잖아.
한국계 미국인 감독 리 아이작 정이 자신의 자전적 경험을 바탕으로 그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게 그거야. 아빠는 비행기 가게 하나 만들 거야. What a wonderful day to be in the house of the Lord.
지난해 한국 영화로는 처음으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이 상을 수상했는데요.
If you're here with us for the first time, please stand. What a beautiful family.
이번에도 영광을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lad you're here.
조선시대 실학자 다산 정약용 선생님은 원정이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수천 명의 목숨을 희생해서 일부만 살찌우는 제도의 모순을 비판한 글인데요. 일부의 이익보다 다수의 희생이 크다면 그것이 아무리 복지라고 해도 과연 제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일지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